이 영산홍은 아주 아름답습니다. 아주 잎이 나기 전에 지금 꽃이 먼저 피었습니다. 지난해에 심어놓은 금강송 화단에 핀 영산홍들입니다. 지금이 아주 꽃이 많이 피고 아름다울 때입니다. 부처님 오신 날 연등과 또 도량에 핀 영산홍이 함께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. 밑에 한 가지가 아주 이쁘게 피었고 위에는 또 꽃이 아주 만개해 있습니다. 꽃이 만개해 있습니다. 벽면의 영산홍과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. 극락전 옆에 핀 영산홍들입니다. 이것은 분홍색인데 여기 또 목단과 작약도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조금 지나면 아마 꽃이 잘 피리라. 이 영산홍이 아주 잘 피었습니다. 무량수전 위치입니다. 이 벽면에 핀 것과 이 소나무밭에 핀 것이 아름답습니다. 무량수전과 또 저 성당 쪽에 영산홍도 잘 피어 있습니다.
여기도 만개이죠. 소나무의 건강성이 아주 지금 힘차게 뻗어있고 그 옆에 영산홍들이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단풍나무가 새싹이 잘 나고 있습니다. 멀리도 연등이 잘 달아져 있습니다. 무량수전 뒤인데 영산홍이 큰 영산홍들이 피어 있습니다. 예, 무량수전 뒤에 이 소나무밭에도 이렇게 잘 피어 있습니다. 올해는 이와 같이 정토사가 새로 도량에 조경불사를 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.